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르반떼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십이월식으로 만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된 그란스포츠 등급입니다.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천삼백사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하이패스와 블랙박스, 이씨엠 룸미러입니다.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